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 대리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기름 냄새만 맡아도 굴러간다던 연비 진짜 좋은 BMW 5 시리즈 520D 차량 가지고 왔는데요. 이 차량 연식이 좋아요. 일단은 연식이 좋기 때문에 15년 이후에 나온 차량들은 신형 엔진인 B47 twin turbo 엔진을 달고 나오거든요. 그전에는 이제 N47 엔진이었지만 이번에부터 B47 엔진으로 바뀐 모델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BMW의 520D xDrive 중에서도 M Aero Dynamic 등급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앞에 쪽 범퍼 바디 패키지부터가 싹 다 변경된 라인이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F바디죠. 이 차량 2015년 정도 16년형에 주행거리 13만 킬로가량 주행을 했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진짜 감가 방어가 너무 잘 된다는 흰색 바디. 근데 외제차면 빠질 수 없는 썬루프, 게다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전부 다 들어가 있고 완전 무사고에 성능까지 아주 깨끗한 올량호 판정을 받은 녀석. 저희가 이 차량 진짜 최저가로 빨리빨리 내놓으려고, 원래 이 차량 코드 저희 이렇게 전산창 한번 딱 띄워드릴 건데 원래는 1900에 걸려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오늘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특별히 100만원 할인해서 1800만원에 전달을 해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 이 차량 앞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릴 건데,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부터 일단은 이렇게 엔진링 다 들어오면서 HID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방 감지기 포함되어 있습니다. BMW 하면 특히나 매력적인 콧구멍, 그릴부 확실히 멋있다 봐주시면 되고요. 앞유리나 본네트나 범퍼 쪽에 크게 말씀드릴 부분은 없습니다. 앞 타이어 같은 경우 타이어는 한 7, 80% 이상 남았고요. 휠 보여주시면요, 휠 쪽에 주차 스크래치도 없이 깔끔한 녀석 준비를 했구나 봐주시면 되고, 사이드 미러에는 이렇게 리피트 들어가 있고요. 외판 컨디션, 자, 이 차량 흰색 바디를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확실히 깨끗한 녀석입니다. 큰 스크래치는 당연히 없고요. 작은 스크래치도 아예 없다고 봐주시면 돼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 앞쪽과 동일한 상태, 뒤쪽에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주차 스크래치 거의 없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xDrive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BMW는 이렇게 xDrive 있는 차량들이 4륜의 차량이구나 봐주시면 돼요. 그렇게까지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후방 감지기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외제차답게 파워 트렁크 있기 때문에 버튼 한 번만 눌러서 트렁크 열어주시면 된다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중형급으로 나온 차량인데도 안쪽에 와, 트렁크 공간이 깊숙이 있기 때문에 짐 실을 때도 확실히 좋겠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위에 버튼 한 번만 딱 눌러서 트렁크는 잘 닫아주시면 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외제차 감성, 하차감까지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운전석 쪽 외판부 뒤쪽에 미세한 부펜칠 흔적 하나 딱 보여주고 있고, 다른 부분은 스크래치 상처 없이 아주 깨끗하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솔직한 말씀으로 이제 제가 지금 딱 2열 한번 앉아볼 건데, 저 같은 사람 이렇게 2열 시트 보여주시면은 저같이 키 크고 등치 큰 사람은 2열 앉긴 좀 불편해요. 이거 제가 운전을 하고 와서 앞좌석도 바싹 당겨놨다고 보시면 되는데, 확실히 완전 덩치 큰 성인 남성분 네 분이서 앉기는 좀 힘들겠구나 라고까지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 2열 시트 컨디션 보여줬다시피 깨끗했구나 봐주시면 되고, 2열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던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운전석 탑승하기 전에 운전석 시트도 한번 딱 보여드리면, 운전석 시트 마찬가지로 깨끗하고 깔끔하구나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전동 핸들, 핸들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도어 쪽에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구나까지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이제 탑승해서 시동 걸고 컨디션 보도록 할 건데, 신형 엔진이라 확실히 엔진 사운드마저 굉장히 조용합니다. 빨리 타보실게요. 자, 이렇게 운전석에 이제 탑승을 했습니다. BMW 15년형부터는 이렇게 차키도 변경이 돼서 나왔죠. 차키는 이렇게 스마트 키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이 스타트 버튼 밑에는 오토 스탑 버튼 같이 있다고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계기판상의 경고등도 없이 깔끔한 녀석이구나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주행거리 13만 6,629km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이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이게 보이실지 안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앞쪽에 빛이 많아갖고 지금 저는 잘 보이는데 카메라에는 안 당기는 듯한 모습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있는 차량이구나 봐주시면 되고요. 핸들은 우레탄 핸들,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우측으로는 볼륨 컨트롤, 뒤쪽으로 와이퍼, 깜빡이, 라이트까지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위쪽에 저희가 썬루프는 촬영의 관계상 열어놨고요. 아래쪽 보여주시면 이렇게 실내등이 양옆과 가운데 거 딱 누르면 가운데 쪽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까지도 볼 수가 있죠. 룸미러는 ECM 룸미러 준비되어 있고 전후방 2채널 블랙박스까지 뒤쪽에 잘 달려 있구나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대시보드 쪽 부착물 흔적 보여지지 않는 깔끔한 녀석이고요. 센터 fascia 쪽에 LCD판 굉장히 넓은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데 요거 조작 어디서 하냐, 터치 아닙니다. 요 아래쪽 기어 콘솔 라인 쪽 보여주시면은 조그 셔틀로 이렇게 확대, 축소 전부 다 가능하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고, 미디어 버튼 여기서 딱 눌렀을 때 라디오 컨트롤러 전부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라디오까지 사운드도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그동안 기도로 준비한 1박 2일 팀 사역 떠나는 따님.
사운드도 확실히 잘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다시 맵 버튼 눌러서 현위치로 이동시킬 수도 있구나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화면 창에서 후진 기어를 딱 넣었을 때 이렇게 카메라 나오는 모습, 게다가 surround view 요렇게. 야, 진짜 옵션 좋구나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서라운드이기 때문에 양옆 카메라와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따로 있는 것까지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 봐주시면 라디오 컨트롤러는 따로 다시 한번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어컨 공조기 이렇게 있고 지금 현재 히터 틀어져 있는 상태죠. 뜨신 바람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좀 더워지고 있어갖고 요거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off 버튼 눌러서 끄도록 할게요. 열선 시트 버튼 여기에 존재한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2구 컵홀더 이렇게 닫았을 때는 그레이, 그리고 2구 컵홀더 시거잭 공간 있고 기어봉은 전자식 기어봉이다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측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그 셔틀 버튼이 있고요. 뒤쪽으로 전자 파킹, auto hold, surround view 버튼, 전후방 감지기 센서 버튼, 그리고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버튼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 내 키 놓으라고, 좀 편리하게 이렇게 내 키 하나 놓으라고 이렇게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armrest 공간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버튼 한번 뚝 누르면 날개형으로 열리는구나 까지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 현재 위에 썬루프도 열려 있는데 엔진 사운드가 굉장히 조용하게 들리거든요. 나가서 이 차량 신형 엔진이니만큼 트윈터보의 엔진 사운드 확실히 웅장합니다. 나가서 엔진 사운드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가시죠. 자, 이렇게 엔진룸 열어놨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신형 엔진의 사운드까지 들어보셨습니다. 확실히 신형 엔진이라 그런지 이전에 N47 엔진 소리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덜덜덜덜 하는 소리가 나거든요. 근데 얘는 덜덜덜덜 이렇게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15년 등록된 16년형의 BMW 5 시리즈 520D xDrive의 M Aero Dynamic 등급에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body kit 변경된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차량 13만 킬로가량 주행을 했으며 완전 무사고에 성능 all 양호 판정받은 이 차량, 원래 저희 다른 딜러들은 1,900만 원에 판매할 수 있지만 저희는 1,800만 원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시거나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대표번호 문의 주시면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승모터스의 조준민 대리였습니다. 필승!